할머니, 할아버지랑 Sunset Park를 가고 있습니다.
찍는다니까 또 긴장되네.
<laughs> 서울에서 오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laughs> 알아. 그치, 폴. 폴은 살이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머리가 길고. 하영이는 지금 아홉 살, 할아버지랑 다 안경을 꼈고요. 할머니도 안경을 꼈고요. <laughs>
어.
뉴욕에 오셨어요. <laughs> 그리고 진자가 여기 있고, 진자. 진자! 신났어요, park 가서. 진자! Are you happy? Park 갈 때 표정이 완전히 exciting한 표정이야. 어우. 신났어. I'm this guy, nine one one Memorial.
아니, 일로 와서 봐봐.
응?
우리가 약간 유령같이 보여. 이거 일로 와봐.
진짜?
유령하지 않아?
어머 어머, 예, 영혼이 이렇게 영혼이 나간 것 같은.
그지? 느낌 이상하지? 이거 봐, 이거 봐. 그지? 이거 봐, 하나.
진짜 그러네.
Ghost.
어머나.
Ghost.
Ghost 같이 되네 우리가.
Ghost 같잖아.
음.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통과를 하면 우리도 죽은 사람이 되는 거야.
아니, 진짜 그거 무서운 거 같은데?
네, 맞아, 맞아. 여기 이름은 다 그때 희생된 희생자들의 이름입니다.
나를 쳐다보고 가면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그런 속으로 가는 느낌이잖아.
맞아, 느낌이 그렇네. 어. 진짜 신기하네.
어머, 진짜 더 이상해.
어?
여기로 보이는 건 더 이상해.
더 이상해.
오, 자, 하영아. 오,
유령이야, 유령. 어. 하영이, 어, 봐봐. 하영이도 유령 같아. 진저도.
엄마, 진저는 스탬프.
어?
여기도 약간 색깔이 이렇지 않잖아. 근데 색깔이 바다도 그런 거 아니야?
아, 사진 찍으세요. 놀이터를 가자, 가자 해가지고. 가, 진짜. Go go go. 진짜 go go go. 진짜? Come here. 진주단지 모시듯.
저기 sunset 좀 봐. 와, sunset 봐. 진짜 너무 예뻐.
난리 났다 얘.
응?
구름이 있어가지고 아주 신비롭네.
응.
이거 할래?
어머니 저기 sunset 봐. 같이 찍고 있어 지금. 어떻게 저렇게 예쁘냐고.
아니 구름이 사실 아니 약간 저기 같아, 오로라.
불타올라. 응.
온다.
그죠? 이게 빛이 반사돼가지고 그래도 멋있어.
아니 사람들이 왜 유명소에 가서 앉아가지고 기다리는 이유가 있겠어.
음. 뉴저지에 반딧불이 진짜 많습니다. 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보이세요? 반짝반짝. 그죠? 응.